이는 어제 강의한 그 텐프로 동업하는 텐프로 여사장이고 지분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기유을의 기유정묘인데 이게 지금 이게 동관 계축갑자 신묘 기유는 요게 요게 동관음이에요. 동관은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주 기유가 연주 기유를 복제한 걸로 보고 여기에 술을 갖다가 다 집어넣고 있어요. 근데 이제 유 플러스 해가 유 플러스 해가 유 플러스 삼수배니까 술주자가 되니까 이게 기해유가 텐프로가 되고 여기 이쪽 계축갑자는 갑자를 통해서 계와 신이 합쳐지니까 아, 텐프로가 돼서 동업을 하는데 갑자가 투출한 계에서 축이 나가서 일간신을 내버렸으니까 이 남자는 지분이 작, 지분이 작고 여자가 지분이 커요. 그래서 이 남자가 뭐 모종의 사람과 이제 결혼해서 당신과 사실혼을 끝낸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돈을 못 준다 협박을 해가지고 다시 원위치로 된 경우예요. 근데 이게 이 기유가 원래는 연주가 일주를 복제한 거지만 왜 일주가 연주를 복제했다고 제가 말하냐면은 이게 얼극기 당해서 기유는 정말 힘이 없어요. 그냥 어거지로 얼극기 당하지만 유극을 해서 유, 비스듬히 충하는 그 식신제살, 얼극기 얼류충으로 식신제살을 하긴 해요. 그래서 이게 술집의 접대부인데 접대부를 관리하는 기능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자는 유극을 얼류충도 하지만 정생기, 묘생정 정생기 해가지고 관인상생 혹은 살인상생을 하기 때문에 여자의 능력이 더 커가지고 어, 지분이 더 많고 그걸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게 참 신기하게 이렇게 유해가 술주자가 되고 이 유해유가 술주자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술을 파는 직업, 주점을 하는 직업이 되고 어, 강남에 있으니까 텐프로예요. 그러면 좀 잘 나가는 집, 아주 백 퍼센트 잘 나가는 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B급에 속하는 텐프로를 하는 여사장과 남, 동업자의 남사상이고 사실혼 관계에 있는 겁니다. 근데 둘이 혼인신고는 안 했고 그냥 살기만 사는 거예요. 근데 부부죠 뭐 일단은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내가 텐프로라는 술집이 어떻게 되고 왜 주점이 직업인가를 저 계축갑자 신묘 신묘의 남자 사주와 기유을의 기유 정묘의 사주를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데 이 시주정묘는 필자가 추단해서 한 겁니다. 이게 지금 을해가 사실은 이게 주, 주점에 저, 저 종업원입니다. 종업원. 접대부고, 이게 정묘가 묘충 묘충에서 술을 마시는 손이고, 그러니까 정묘가 손님인 거예요. 근데 정묘와 을해가 해묘합하고 기후와 기후가 기기상비 묘유합하니까 이게 동거인이고 같이 을해를 데리고 정묘를 접대하는 텐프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음양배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상입니다.